자, 2022년 행정사 실무법 답안 작성을 제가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행정사 실무법 전체적으로 봤을 때 100점인데 50분 내에 해야 된다. 그럼 20점당 10분 내에 답안을 작성을 해야 된다는 얘기겠죠. 보겠습니다. 문제 1번은 항상 사례 문제 형태로 나오는데요. 그럼 사례 문제 중에 먼저 문제 물음 1만 제가 한번 같이 작성해 보도록 할게요. 갑은 사실상 도로로서 인근 주민의 통행로로 이용되고 있는 토지를 매수한 다음 관할구청장 을에게 건축허가라는 행정행위를 신청하였는데 이 도로에 해당하여 건축을 허용할 수 없다는 사유로 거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갑은 위 거부행위에 대해 취소심판 청구와 집행정지 신청을 하였다. 자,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랬을 때 물음원 을은 갑의 건축허가 신청 거부한 행위는 취소심판 대상인 거부 처분이 아니고 또 거부에 대해서는 집행정지가 허용되지 않는다고 주장한다. 을의 주장은 타당한가? 자, 그러면은 자, 문제 1. 그래서 물음 1. 자, 물음 1에 대해서 거부가 처분인가? 일단 자, 여기에 대해서 일단 판례에 따르면 위에선 공권력 행사 거부이고 2. 국민의 권리 의무에 직접 영향 미쳐야 하고 3. 신청권이 있어야 한다. 그럼 학살은 신청권을 원고적격으로 보나 그냥. 근데 지금 이게 시간이 지금 많지 않으니까 최대한 좁게, 그러니까 최대한 이제 짧게 써야 되겠죠.
필요에 대해 원고적격 본안 판단설 대상적격설이 대립판정. 그러면 검토 및 사안의 검토에서, 바로 검토에서는 신청권 없는 자의 신청에 대한 거부까지 처분으로 보면 남소로 인한 재판지연 막을 수 없다. 따라서 판례가 타당하다. 그럼 사안에서 건축허가라는 공권력 행사의 거부이고, 글씨가 좀 날아가고 있죠? 죄송합니다. 그 다음에 당해 거부로 갑은 건물을 짓지 못하고, 그리고 건축허가는 신청을 요하는 쌍방적 행정행위이므로 신청권이 있다. 결국 사안에서 거부는 처분인 바, 죄송합니다. 을의 주장은, 우리 첫 번째 주장은 부당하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죠. 두 번째, 물음제 물음 1에서 2. 거부행위가 집행정지가 허용되지 않는다고 했죠. 그래서 거부 처분이 집행정지의 대상이 되는지 여기에 대해서 일단 학살은 신청의 이익이 없으므로, 그래서 신청의 이익이 없으므로 집행정지가 불가능하다는 견해, 그 다음에 가능하다는 견해. 원칙적으로 불가하나 신청에 이익이 있는 경우에는 예외적으로 가능하다는 견해 등이 대립하죠. 사실 이 세 번째 견해가 이제 요즘에 다수설인데, 요 세 번째 견해는 그 외국인 체류기간 연장 신청에 대한 거부 처분, 거기에 대해서는 집행정지 결정을 내려서 강제 출국 조치를 막을 실익이 있으니까 신청의 이익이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그때는 예외적으로 거부 처분에 대한 집행정지가 가능하다고 보죠. 판례는 원칙적으로 신청의 이익이 없기 때문에 없으므로 집행정지 불가능하다는 입장이다. 검토 및 사안의 경우. 그래서 원칙적으로 신청의 이익이 없다는 부정설 및 판례가 타당. 단 예외적으로 신청의 이익이 있다면 집행정지를 부정할 이유가 없으므로 예외 3설이 타당하다. 사실 이제 이거 자세히 쓰려면은 굉장히 쓸 내용들이 많죠. 그러니까 행정소송법 30조 2항이 집행정지에는 준용되지 않으므로, 그러므로 바로 이제 행정심판법에도 30조의 집행정지 결정이 내려진다 해서 49조 2항 또는 3항, 4항의 재처분 의무가 준용되지 않으므로 신청의 이익이 없지만 예외적으로 신청의 이익이 있는, 아까 얘기했던 외국인 체류기간 연장 신청에 대한 거부와 같은 그러한 경우에는 신청의 이익이 있으니까 이렇게 이제 그 예외적 긍정설 3설이 타당하다고 정리하시면 되겠죠. 사안의 경우에서 사안에서 거부 처분에 대한 효력정지 결정 내리더라도 갑이 행정심판 도중 건축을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즉 신청의 이익이 없다. 따라서 죄송합니다. 따라서 을의 이 주장은 타당하다. 자, 요렇게 써주시면 되겠죠. 물론 원래 써야 될 내용은 더 많아요. 근데 우리가 정해진 시간은 10분이고 20점당. 그런데 지금 20점당 10분을 써야 되는데 거기 나와 있는 학설 판례를 책이나 이런 데 나와 있는 걸 모두 다 쓰는 거, 이건 사실상 불가능하잖아요. 이럴 때는 여러분들이 시간에 맞게 최대한 줄여서 쓰시는 그런 연습을 하시는 게 필요합니다. 이거 외에도 실제로 답안지를 어떻게 하면 좀 더 빨리 쓸 수 있느냐. 제가 쓰는 거는 지금 보여드리긴 했는데 어떻게 해야지 좀 더 빨리 쓸 수 있는 것인가. 그리고 실제로 이 행정사 실무법이 아시는 바와 같이 굉장히 과락이 많이 나오는데, 그 과락이 많이 나오는 이유가 문제 1, 여기 <clears throat> 사례 문제 때문이잖아요. 왜냐면 나머지 단문이는 그냥 그대로 그냥 암기해서 쓰면 되는데 이 사례 문제 때문에 과락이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걸 어떻게 작성해야지 빨리 쓰면서도 고득점 받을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은 제가 차례차례 유튜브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